탄핵 국민청원 이 법사위가 받는 창구거든요.
청원에 보면 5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국회법에 보니까 중요한 의안은 다 청문회가 가능합니다.
탄핵 사유가 될 만한 건들이 뭐가 있는지 따져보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위원장은 거기다 추가 하나 더, 한일 동맹한다고? 이것도 한번 해보자. 국민의힘 어떤 의원이 이런 법사위원장 처음 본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나는 그 말에 절대 공감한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법사위원장 처음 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한 번도 보지 못한 처음 보는 위원장을 보고 있는 것이다.
<laughs> 아니, 국민의힘에서 통상적인 방법으로 의원님을 공격하면 될 거라는 착각을 버려야.
저쪽에서 많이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에 조심하시라. 그것이 법에 어긋나면 관례는 disappearance. 해병 특검 법안 같은 경우는 채상병이 왜 죽었는가? 또 하나는 누가 왜 수사 외압을 했는지.
탄핵 국민청원 이 법사위가 받는 창구거든요. 근데 이거 가지고 청문회도 따로 한다면서요.
절차가 이렇습니다. 지금 5만이 넘으면 자동으로 법사위에 계류가 이제 돼 있고요. 그리고 법사위 전체 회의를 열어서 청원소위로 이제 회부를 해야 됩니다. 청원소위 위원장이 김용민 의원이에요. 그래서 청원소위로 이제 보내면 그 청원소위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참고인, 증인 이렇게 해서 청문회를 할 수 있고, 김용민 의원이 본인이 하고 싶다고 그러더라고.
네.
잘 되겠냐?
잘 되겠냐?
<laughs> 그래서 얼른 하고 전체 법사위로 올려라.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소위는 4명밖에 안 되거든요. 4명이 하는 것보다 전체에서 하는 게 낫지 않겠냐.
네, 국민들이 이렇게 원했던 탄핵 사유 청원에 보면 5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관계자들 불러서 얘기를 들을 수도 있고, 청문회처럼 그것에 대한 사실 증명을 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국회법에 보니까 중요한 의안은 다 청문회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때까지 이런 걸로 청문회 한 적이 없단 말이죠. 그런 절차가 있었을지언정 이 소위도 돌아간 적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근데 소위도 실제로 돌리고 청문회를 한다는 것은 탄핵 사유가 될 만한 건들이 뭐가 있는지 따져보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5가지 올라온 사유에 대해 따져볼 수 있는데, 위원장은 거기다 추가 하나 더, 한일 동맹한다고? 이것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추가로. 국회법에 다 있는데 이걸 활용을 안 한 거예요. 저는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 탄핵 같은 중요한 것뿐만 아니라 다른 중요한 의안에 대해서도 청문회를 언제든지 열 수 있어요. 그렇게 하겠다는 것이고, 특히 이번에 이제 검사 4명 탄핵을 바로 국회에서 의결하지 않고 법사위로 보냈어요. 어떻게 보냈냐? 법사위에서 자세하게 조사를 해라. 국정조사에 준하게. 날짜를 정해서 청문회를 할 수 있는데 관련자들을 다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검사 탄핵 같은 경우도 4명을 나눠서 한다면 4번의 청문회를 할 수 있어요.
법사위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을 다 쓰겠다는 거네요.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를 했더니 국민의힘 어떤 의원이 이런 법사위원장 처음 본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나는 그 말에 절대 공감한다.
국회법에 위원이 발언이 적절하지 않으면은 퇴정시킬 수 있다라고 의사 진행하는 위원장 처음 봅니다.
이런 법사위, 이런 법사위원장 처음 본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법사위원장 처음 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한 번도 보지 못한 처음 보는 위원장을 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국민의힘에서 통상적인 방법으로 의원님을 공격하면 될 거라는 착각을 버려야 돼요. 예를 들어 조중동을 통해서 공격한다든가 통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법사위원장이 되면서 몇몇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입을 벌리고 놀라서 입을 벌린 상태로 입을 못 다물게 만들겠다. 아직 맛보기 정도 보였는데 저쪽에서 많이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에 조심하시라.
스트레스.
네. 논란, 논쟁이라는 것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동쪽으로 갈 수도 있고 서쪽으로 갈 수도 있고 논란이 있을 때 논란의 여지가 없게 만들자. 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만든 게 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관례로 법을 깨면 되냐. 관례로 법을 깰 수는 없어도 법으로 관례는 깰 수 있다. 지금까지 관례상 이렇게 했습니다. 관행상 이렇게 했습니다는 것은 무의미한 얘기예요. 그것이 법에 어긋나면 관례는 disappearance,
Disappearance.
remove, 사라지는 거야. 없어져야 돼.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관례국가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법사위니만큼 그걸 보여주겠다. 걸핏하면 관행이 어떻다, 걸핏하면 뭐 관례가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시대가 바뀌는데 30년 전, 40년 전 했던 행태를 가지고 지금도 똑같이 하자? 법은 도덕과 양심의 최소한이에요. 그것도 안 지키면서 무슨 관례를 얘기하냐는 거죠. 저는 법조 사륜이거든요. 판사, 검사, 변호사, 피고인. 제가 피고인 출신이에요.
의원님이 원래도 말이 많았거든요. 법사위원장이 되고 나서 두 배로 많아졌어요.
제 집사람 얘기하더라고. 여보, 다 좋았는데 말 좀 줄여. <laughs>
<laughs> 아니, 의원님, 그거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다 좋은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법사위는 특히 최선봉에선 전쟁터거든요. 전쟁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전우애다. 그래서 어떤 의원이 7분간 주어진 시간에 다 총을 쏘지 못하고 중지해야 되는 경우는 누가 지원 사격을 해야 된다. 엄호 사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청문회 때 그걸 나름대로 원칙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의원님이 그때 그때 끼어드는 거예요?
위원장석에서 보는 것과 개별 의원석에 앉아서 보는 것 좀 다르거든요. 근데 저쪽에서 지원 사격을 받아야 되는데 지원 사격이 안 되고 그냥 지나갔어. 그런 경우는 제가 지원 사격을 하는 거고요. 또 엄호 사격도 하는 거고요. 그런 역할을 위원장이 아니면 하기가 힘들겠더라고. 왜? 개별 의원들은 위원장한테 발언권을 얻고 나서 발언해야 되는데 위원장은 발언권을 얻지 않아도 돼. 아무 때나 얘기해도 돼. 그러니까 지원 사격, 엄호 사격 하는 데는 위원장이 제격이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제가 말을 많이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이 오케스트라 지휘를 하다 보면 클라리넷에서 소리가 좀 안 나네. 그럼 클라리넷을 그 연주자를 보면서 독려를 하고.
의원님이 5시간 정도 했어요, 발언을.
아, 그랬어요?
<laughs> 진짜 많이 한 거야. <laughs> 보통 위원장들은 <laughs> 몇 마디 안 하거든요. 의원님이 제일 많이 했어요.
인정합니다.
<laughs>
말이 많았던 거는 인정하는데 해병 특검 법안 같은 경우는 두 가지거든요. 채상병이 왜 죽었는가? 또 하나는 누가 왜 수사 외압을 했는지 증인들 눈빛, 태도, 제스처 이런 걸 다 유심히 봤어요. 근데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이제 화상으로 했지 않습니까? 느낌적인 느낌이 이상해. 누가 옆에서 조력자가 있는 거 아니야 생각했는데 카메라 양쪽으로 돌려보세요. 증인석에 나와 있는 증인들은 혼자 다 해결하거든요. 조력자 없이. 근데 보니까 뭐 정책실장도 있다고 그러지 뭐 비서실장도 있다고 그러지 조력을 받은 거예요. 다 쫓아냈죠. 그거를 평의원들은 볼 수가 없어요. 청문회 끝날 때쯤 그 김경호 변호사 오늘도 나오실 것 같은데 이분 네, 하이라이트였는데 발언권을 신청하는 건 저는 이미 알았습니다.
나오시죠, 좀 이따가. 그게 하이라이트였어요, 그날에.
본인은 위원장이 아는지 모르는지를 몰랐을 거예요. 마지막에 히든카드로 써야 되겠다. 그분 유튜브를 제가 다행히 봤습니다. 저는 전반적인 걸 다 봐야 되기 때문에 김경호 변호사 유튜브에 들어가서 본 거예요. 너무 팩트에 대해서 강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시켜본 거예요. 그랬더니 육하 원칙의 팩트가 탁탁탁탁 얘기를 하더라고.
그것도 이제 상대하고 1대1 대질 형식으로 한 게 그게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순간 제가 판단한 겁니다.
네.
아, 대질신문을 시켜야 되겠다.
그거 아주 좋았어요.
네.
의원님 한 것 중에 제일 좋은 선택이었어요, 아주.
그러니까 그 대질신문이 20분이 넘거든요. 그때 제 말수가 제일 적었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반응이 좋더라고요.
다시는 나올 수 없는 법사위원장 역할을 하실 것이 틀림없는 정청래 법사위원장의 박수!
네, 감사합니다.
<laughs>